맛집 왔습니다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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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겹살, 삼겹살 먹고 싶다.
맛집.
싶다. 아침부터 먹고 싶다. 어제 먹었는데 또 먹고 싶다.
어, 맛집 왔습니다. 맛집.
노릇노릇 익어가는 도톰한 살코기 한 점 집어 쌈장에 콕 찍어 먹고파. 내 배가 삼겹살이 오겹살이 된다 해도 참을 수 없어. 그리고 잊으면 안 돼. 고마워 돼지야.
아, 똥장 맛집입니다.
성정동에서 제일 맛있는 집.
네, 최고 맛있네. 와. 수제비, 아이고, 이거 남인입니다 하면 맛집.